안녕하세요, 미백언니예요. 탄력있고 매끈한 하얀 피부, 모두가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이죠? 오늘은 진짜 가성비 좋은 홈 케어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니베아로 홈 케어를 하고 나면 정말 관리샵에 다녀온 것처럼 얼굴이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환해져요. 또래 친구들 만나는 모임 전날에 이거 꼭 해보세요. 혹시 얼굴에 뭐 받았냐는 질문 받으실 거예요. 저는 피부가 워낙 얇고 민감하고 속건조까지 있는 그야말로 악건성 피부예요. 얼굴에 뭘 발라도 금방 건조해지고 그만큼 잔주름도 쉽게 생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수분 보습과 주름 개선에 좋은 가성비 아이템으로 이 바세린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바세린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이 바세린은 저처럼 피부가 얇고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잘 맞을 수가 있는데, 반대로 지성이신 분들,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있는 분들이 사용하기엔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바세린의 끈적거리는 느낌이 불편해서 바르기 힘들다고 하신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한 또 다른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걸 바르고 자면 피부 건조함도 잡아주고 반짝반짝 윤광도 나면서 잔주름까지 잡을 수 있는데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활용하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요, 바로 요 니베아예요. 한때 배우 고현정 씨가 쓴다는 그 고가의 라메르 크림과 효과가 비슷하다고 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사실 라메르 크림과 니베아 크림은 주요 성분이 달라요. 라메르 크림은 갈조 추출물이 메인이고, 이 성분은 상처, 기미, 잡티, 여드름 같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줘요. 여기에 보습을 도와주는 성분들이 보조로 추가가 되었고 피부 재생에 집중한 크림이에요. 반면 이 니베아 크림은 판테놀 성분이 메인이고 미네랄 오일이나 글리세린 같은 성분이 추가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건 보습에 집중한 크림이에요. 이렇게 성분 자체가 동일하진 않은데 보습만큼은 니베아 크림과 라메르 크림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보습 기능이 뛰어난 이 니베아 크림을 잘 활용해서 수분 보호막을 탄탄하게 지키고 촉촉해진 피부로 잔주름까지 잡는 그런 홈 케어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에서 이 니베아 크림은 어떻게 바르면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 얼굴이 건조해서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거나 이런 눈가나 입가 부위에 주름 끼임 같은 거 생기시는 분들 보시면 좋은 꿀팁도 같이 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쓰는 방법은요, 니베아 크림팩이에요. 방법도 간단하고 일단 이 니베아 크림이 오천 원, 육천 원 정도면 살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우선 깨끗하게 세안하신 후에 평소 사용하시는 앰플이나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저는 수분 앰플과 콜라겐 앰플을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 오늘은 건조함이 너무 심한 날이기 때문에 수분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발라주시고 톡톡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앰플이든 에센스든 바르고 나서 충분히 흡수시켜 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위에 바로 이 니베아 크림을 바를 건데요. 먼저 바른 앰플이나 에센스가 충분히 흡수가 되지 않은 상태로 바르면 크림이 얼굴 위에서 겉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흡수가 된 다음에 이 니베아 크림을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흡수가 잘 되었다면 이제 니베아 크림을 발라주세요. 저는 집에 이런 스패츌라가 있어서 이걸로 떠서 바르고 있어요. 그냥 손으로 떠서 발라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화장품에 손가락이 직접 닿으면 세균이 금방 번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크림류 화장품을 사용하실 땐 손이 바로 닿지 않게 면봉이나 이런 스패츌러로 떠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잘 떠서 얼굴에 발라볼게요. 이 니베아 크림이 엄청 꾸덕한 제형이라 잘 펴발라지지가 않아요. 또 대충 이렇게 얼굴에 도톰하게 얹어주듯이 발라주세요. 많이 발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는 니베아 크림을 듬뿍 발라주고 있어요. 일반 크림을 바르는 그 정도 양이 아니라 이 크림으로 팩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듬뿍 올려주세요.
스패츌러로 대충 펴주셨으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얼굴 위에서 잘 펼쳐주세요. 이렇게 많이 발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니베아 크림을 충분히 발라줄 거예요. 일반 크림 바르는 그 정도 양이 아니라 이 크림으로 팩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듬뿍 올려주세요. 자, 이대로 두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런 머리카락이 자꾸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런 비닐 마스크팩을 하나 씌워주시면 좋아요. 제가 이건 쿠팡에서 산 건데 육백 장에 구천 원인가 그랬어요. 일단 요걸 쓰면 머리카락도 달라붙지 않고 다른 옷이나 베개에 묻을 염려도 없어요. 특히 저녁에 머리 감고 이렇게 니베아 크림팩하고 비닐을 씌운 상태로 머리를 말려주면요. 드라이 바람 때문에 얼굴이 건조해지지가 않아서 그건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건 없으면 꼭 안 하셔도 되고요. 저는 얼마 전에 구매해서 잘 쓰고 있어요. 이제 이 상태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그대로 두시면 돼요. 니베아 크림팩을 하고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있다가 크림을 긁어내거나 물로 씻어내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워낙 건조하기도 하고 이 꾸덕한 크림이 얼굴에 제대로 흡수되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대로 바르고 좀 기다리는 편이에요. 니베아 크림팩을 바르고 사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얼굴에 웬만큼 흡수가 됐어요. 남은 건 손가락으로 롤링하면서 마저 다 흡수시켜주세요. 피부를 보시면 매끈매끈하고 광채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얼굴 톤이 반톤에서 한 톤 정도 더 환해졌어요. 이렇게 하고 주무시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당김없이 여전히 촉촉하고요. 그 상태에서 메이크업을 하면 화장도 들뜨지 않고 잘 먹어요. 그리고 니베아 크림을 활용하는 꿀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얼굴이 건조해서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을 바르면 하얗게 일어나거나 주름 부위에 끼임이 있으신 분들 있죠. 그럴 때 이 니베아 크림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평소에 쓰시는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에 이 니베아 크림을 조금 섞어서 발라보세요. 그럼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면서 눈가나 입가 주름에 걸리는 부분 없이 매끈하게 커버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수분 보습과 잔주름에 좋은 니베아 크림팩 하는 법, 그리고 메이크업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꿀팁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착한 아이템이니까요. 집에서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니베아 크림팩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제 영상에서 다뤘으면 하는 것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